자, 유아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4월 30일에 슈퍼딜이 떠서 또 이렇게 검은사막 모바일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에일린의 지원 상자라고 해서 처음 보는 슈퍼핫딜이 떴습니다. 핫딜 종료까지 이제 지금 녹화 당일 기준으로 5시간 남았고 저녁 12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게 제가 이거를 웬만한 건 핫딜은 요새 그냥 거르고 있는데 처음 보는 핫딜이어서 잠깐만요. 이렇게 검색하면 안 나온단 말이죠. 제 영상에 안 나온다는 거는 제가 핫딜을 거의 걸은 적이 없거든요. 영상 자체를 거의 웬만하면 처음 보는 핫딜은. 그쵸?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복검 만장과 홍결 500개, 그 다음에 엘린의 지원 상자라고 해서 이제 매듭이 550개, 매듭이 아우, 님들 이런 와중에도 끼룩끼룩 끼룩끼룩. 저거 나이트크로우 저 시드 후원이 또 이제 비방 중에도 이런 식으로 프롱님이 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끼룩끼룩. 자, 그 와중에 에일린의 선택 상자라고 해서 그림자 매듭 550개, 1300펄에서 1400펄 정도 사이가 되는 값어치인데 두 개를 준단 말이죠. 그래서 웬만하면 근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근원 700개 아니면 매듭 이런 식으로, 매듭이 거의 그러면 2500펄 이상이니까 두 개면 1100개잖아요. 1100개면은 2500펄 정도가 아니라 2650펄이죠. 아, 2750펄이죠. 그쵸? 그러면 이것만 해도 2750펄이기 때문에 2000펄로 2750펄의 값어치와 홍결과 돌복금을 준단 말이죠. 그러면 무조건 사는 거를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걸 위해서 오랜만에 또 과금을 했고, 스텝업, 봄맞이 스텝업과 이런 식으로 이제 구매를 했고요. 오랜만에 또 스텝업 구매를 했고, 이런 식으로 네, 펄이 들어오겠죠. 펄이 또 들어오고, 자, 그러면 행상권 30개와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입장권들이 또 있었겠죠. 연운과 그 다음에 쿠툼 입장권 이렇게 또 있고, 또 행상권도 이렇게 있고, 펄은 펄대로 들어오고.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또 이제 구매를 했고, 행상권을 한번 넣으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또 하는 행상인데 좀 결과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요새 또 검사 모바일 방송이 줄어서 이제 <clears throat> 다른 이제 구독자분들이 검사모를 접었냐 뭐 이런 이제 의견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접을 거였으면요 진짜 계정 정리를 했어요. 요새 또 매물 엄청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쵸? <coughs> 근데 대신 제가 방송을 못할 뿐이지 웬만하면은 게임을 계속 눈팅하고 있거든요. 눈팅도 하고 있고, 제 캐릭터를 같이 돌려준 여름이가 좀 더 고생을 하고 있긴 한데, 그거 아니었으면 진짜 다른 게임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마시고 타 게임을 방송을 위주로 한다고 좀 실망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과금할 때는 한다는 거.
근데 명분이 있으면 합니다. 명분이 있으면 하는데 요새는 투력을 올려도 그 재미를 못 느끼겠고 지금 현재 포럼도 그렇고 전체적인 게임 분위기가 많이 침체기가 돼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쵸? 그 대신 어떻게든 살리고자 화요일날 크리에이터 방송 그것도 제안을 해주셨는데 그냥 수락을 한 거고, 웬만하면 <clears throat> 이제 펄업에서 제안이 왔을 때 이제 제가 저번에 방송 출연도 했었잖아요. 그것도 출연료가 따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웬만하면은 그냥 제안이 왔을 때 그냥 움직이면은 너무 오냐오냐 하면은 나중에 약간 뭐 그냥 무슨 제안이든 다 받아들이면 그냥 얘는 뭘 해도 받는구나. 그러면 이것도 이것도 해야지. 이것도 좀 불러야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번에 또 시기상 크리에이터 미션 방송 진행을 하면 그래도 시청자분들이랑 소통을 할 수가 더 있으니까 그 부분 참조해서 일단 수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와중에 행상도 지금 다 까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 공성방송에서도 좀 다시 한번 느낀 게 웬만하면 이제 공성방송은 좀 하지 말고 그냥 태전이나 검태 위주로 컨텐츠 위주로 생방송이나 영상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또 이제 또 다른 게임 뭐 이제 좀 흐지부지하고 또 검사가 또 재밌어지면은 검사 위주로 또 집중해서 하는 것도 괜찮죠. 자, 이 와중에 결국 최고보상을 볼 것 같네요. 자, 아이고야. 자, 최고보상 한번 갈게요. 태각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모증 나왔네요. 모증. 모증도 나쁘지 않죠? 두 개 더 하고. <clears throat> 아, 요런 식으로 해서 모증까지 다 떴고, 이렇게 하고 핫딜 구매를 해서 홍결이나 돌복을 얻고, 자, 이렇게 돌복을 얻고 상자 10개에서 이제 매듭으로 바꿔서 5,500개의 매듭을 얻는 게 제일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듭이 지금 35,000개가 있는데 나중에 토벌도 한번 녹일 수 있으면 녹여봐야 될 것 같아요. 팝타임도 녹이고 이따가 또 이제 월요일 되면은 아포크로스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제 캐릭터 운영을 하고 있고, 또 다른 <clears throat> 영상 건덕지가 있으면 한번 영상 또 업로드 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검은사막 모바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핫딜 저는 추천드리는데 내일 또 1일날 핫딜이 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핫딜 별로인가 유튜버 리뷰가 없어서 질문드립니다. 아, 오늘 없었구나. 다른 분들도. 일단 제가 영상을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영상 업로드 중이에요.
자, 이렇게 또 이제 부짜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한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